쓰로인훈쌤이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 앞으로 천 명, 만 명이 되도록 열심히 할 테니 응원해주세요. 오늘은 쓰로인훈쌤이 격하게 아끼는 Control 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자 모양을 들고 와 Control D를 누르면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짜잔! 자기 자리에 그대로 자기 복제됨을 볼 수 있습니다. 설마 이게 끝일까요? 아니죠. Control D의 진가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상자 모양을 선택하고 Control D를 누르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삼 센티미터 이동한 후 다시 Control D를 누르면 네, 삼 센티미터씩 이동하면서 계속 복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이 복제된 다섯 개의 상자를 모두 선택해서 Control D를 누르고 아래로 삼 센티미터를 이동하고 다시 Control D를 누르면 네, 바로 방금 제가 했던 액션을 그대로 복제해서 보여줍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가지 패턴이나 어떤 일정한 간격으로 물체를 놓을 수가 있겠죠. 도넛 모양을 하나 들고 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서 선택한 후 Control D를 누르고 위로 올리고 그런 뒤에 Alt 키를 눌러서 중심을 맞춰서 사이즈를 살짝 줄여 볼게요. 조금 더 올려서 이 상태에서 다시 Control D를 누르면 네, 올리고 줄이고를 반복하면서 덩 모양을 만들어내죠. 그럼 이거를 그룹 묶기 해가지고 완벽한 덩 모양을 완성시킬 수도 있습니다. 통나무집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우선 통나무가 될 만한 긴 원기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Control D를 누르고 위로 올려서 계속 Control D를 누르면 쌓아 올린 통나무가 한쪽 벽면을 만들고 이 벽면을 다시 Control D를 누르고 구십 도로 회전하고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한 후 다시 Control D를 누르면 네, 복사해서 회전하고 붙여넣고 이렇게 해서 통나무집 벽면이 완성이 되겠죠. 참 쉽습니다. 다음은 응용 버전인데요. 메이커 다은쌤 영상을 참고했습니다. 우선 두 개의 구와 원기둥을 다음과 같이 결합해서 그룹을 만들고 Control D를 누르고 위로 올리고 살짝 회전을 해볼게요.
여기서 다시 Control D를 반복해서 누르면 네, 이렇게 됩니다. 오, 무슨 모양인지 아시겠죠? 네, 디엔에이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참 쉽죠? 마지막으로 연필꽂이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우선 원기둥 모양을 들고 와서 쉘 기능을 통해서 일단 기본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쪽으로 치워두고요. 긴 원기둥을 배치를 해서 Control D를 누르고 사십오 도를 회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다시 Control D를 누르면 사십오 도 회전, 사십오 도 회전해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이 모양을 그룹 묶기에서 연필꽂이와 가운데로 정렬하고 적당한 위치로 올려서 예, 이 모양을 구멍으로 설정하고 Control D를 누르고 올려서 이십이 점 오 도를 회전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Control D를 누르면 올려서 돌리고 올려서 돌리고, 네, 이거를 모두 선택해서 그룹 묶기를 하면 짜잔! 멋진 연필꽂이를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Control D 키를 이용해서 다양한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